안녕하세요. 이춘선입니다. 오늘은 27번째 시, 제목이 혼자 꿋꿋이, 27번째 시, 제가 쓰긴 이렇게 썼어요. 읽을게요. 혼자 꿋꿋이 생명의 끈을 잡고 낯선 세상에 나왔다. 혼자 꿋꿋이 살 수 없게 만드는 세상살이 속에 혼자 꿋꿋이 생명의 끈을 잡고 왜 세상은 이렇게 죽임과 거짓과 불의와 고통에 차 있는지 묻는다. 혼자 꿋꿋이 자기의 길을 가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생명의 끈을 잡고 낯선 세상에 혼자 꿋꿋이 나온 의미와 지혜를 깨달은 것 아니겠는가? 자, 이 시를 듣고 무슨 생각? 혹시 어떤 말이 마음에 와 닿았거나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한마디.
네. 혼자 꿋꿋이라는 말이 가장 계속 되뇌이게 생각이 되는데요. 생명의 끈을 잡고 나왔다라는 첫 마디가 되게 인상이 저는 깊었거든요. 그 첫 스타트는 혼자 꿋꿋이라는 그 단어와 생명의 끈을 잡고 나왔다라는 거가 어린 시절의 나의 모습을 일단 생각해본 생각이 됐는데 시 끝까지 이제 듣고 가 보니 어른의 생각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인생을 시작과 지금의 나이대에 서로 각자에게 맞게까지 꿋꿋이 걸어온 길을 생각을 하게 되는, 네, 그렇게 생각이 됐었던 것 같아요.
지금 하는 말을 들으니까 나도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정말 그 갓난애기 엄마 뱃속에서 그 정말 생명의 끈을 잡고 나온 때부터 이렇게 어른이 돼서 이렇게 이제 응? 세상살이를 살고 그 다음에 혼자 꿋꿋이 생명의 끈을 잡고 나온 그 의미를 깨달은 어떤 순간이 이렇게 좀 그려지는. 근데, 오, 시가 잘 절단됐는데 <laughs> 완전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그런가요?
내가 쓴 그 모습이 그대로 지금 딱, 오, 상당히 내가 좀 어려운 시라고 생각을 했고, 아, 이게 잘 전달될까?
아,
되게 좀 조마조마했었는데, 지금 하는 말을 들으니까, 아, 오, 이렇게 한 번밖에 안 읽었는데, 아, 이걸 그렇게 그 첫 부분과 중간 부분, 끝 부분을 이렇게 타고 왔다는 게 너무 놀랍고, 어, 음,
아, 음. 아, 첫 부분은 그래서 쉽게 다 시작을 됐긴 됐던 것 같아요. 같이 그냥 딱 생명의 끈부터 시작해서 나의 어린 시절로 과거로 돌아갔다 생각했다면 뒷부분을 갈수록은 이제 살아온 인생이 생각이 난다고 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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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
그만큼 좀 단어적인 부분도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 시작은 단순하게 어린 시절로부터 시작을 했지만 중간 부분을 가면서는 뭐 고통과 이런 단어부터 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어렵다고 생각하면 또 어렵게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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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 음, 음, 오, 그렇구나. 근데 이런 말이 있거든. 그 혼자 있을 수 있는 힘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정신분석 그 공부할 때 내가 그, 도널드 위니컷이 아마 이 말을 한 것 같은데, 혼자 있을 수 있는 힘.
음, 음,
그러니까 혼자 있을 수 있는 힘이라는 게 생각을 하면 아주 굉장히 그 중요한 말인 것 같아.
음,
혼자 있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은 건강하다는 뜻이.
음,
그러니까 우리는 근데 생각해 보면은 이 세상에 나올 때 혼자 꿋꿋이 생명의 끈을 탯줄 그거 잡고 그냥 낯선 세상에 나온 존재들이라서 그 상당히 그 혼자 있을 수 있는 힘을 이미 갖고 나왔다고도 볼 수 있는 거 아니겠는가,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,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 이제 원래 우리에게 있었던 이 혼자 있을 수 있는 힘을 빼앗기지, 이제 사실은 이걸 빼앗기면서 살고 있는 게 우리 현실인 것 같아.
네.
그러니까 자꾸 내가 혼자 있을 수 없게 만드는 어떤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 많이 오고 있는 건 아닌가.
음, 음,
이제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면은 내 힘으로 스스로 못하게 하고, 그게 교육의 힘, 뭐 교육의 이름으로든지 아니면 뭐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그 부모의 사랑으로든지, 그러니까 내 힘으로 뭘 못하게 하고 나 스스로 못하게 하고, 그다음에 이제 나의 어떤 그런 주체성, 내가 주인 의식을 좀 갖도록 못하게 하고, 그다음에 내가 주도적으로 좀 뭘 하고 싶은데 그것도 사실은 빼앗기는 순간이 많고, 이제 그리고 나도 혼자 꿋꿋이 설 수 있는 힘인데 인정을 못 받고, 이제 그러다 보면은 사실 이제 혼자 꿋꿋이 살 수 없게 만드는 세상? 이 단어가 이제 이 단어의 대조적인 단어지. 나는 제목을 혼자 꿋꿋이로 잡았는데 사실은 혼자 꿋꿋이 살 수 없게 만드는 힘 내지는 세상, 이걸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다. 내가 이 시에서 지금 내 그 머릿속 뒷부분에 있었던 거는 우리는 얼마 나올 때도 이미 정말 혼자 살 수 있는 힘을 갖고 나왔고, 내가 세상에 나올 때 혼자 꿋꿋이 나왔는데, 근데 중간 부분에 보다시피 혼자 꿋꿋이 살 수 없게 만드는 이 세상 속에서 왜 이렇게 세상은 정말 그 거짓과 불의와 죽임과 고통에 차 있는지 묻는다.
네. 네.
그렇게 물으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 같아. 내가 그렇게 혼자 꿋꿋이 내 힘으로 살 수 없게 되는 상황들이 너무 많이 접하고 하면서 이제 이게 뭐지 뭐지 하면서 이렇게 끊임없이 이제 이렇게 물으면서 사는 거 아니겠는가. 왜 세상은 이렇게 죽임과 빼앗으려는 그 침범하고 막 나를 나답게 놔두지 않고 나한테 막 이렇게 간섭해 들어오고 침범해 들어오고, 그건 뭐 네 영역이 아니야, 너는 못해, 너는 거기서 끝이야, 뭐 이런 것들이 다 나를 지금 혼자 꿋꿋이 놔두지 않는 것들이잖아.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마 이 시를 쓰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, 한 번 더 읽어보면 혼자 꿋꿋이 제목인데, 혼자 꿋꿋이 생명의 끈을 잡고 낯선 세상에 나왔다. 혼자 꿋꿋이 살 수 없게 만드는 세상살이 속에 혼자 꿋꿋이 생명의 끈을 잡고 왜 세상은 이렇게 죽임과 거짓과 불의와 고통에 차 있는지 묻는다. 혼자 꿋꿋이 자기의 길을 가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생명의 끈을 잡고 낯선 세상에 혼자 꿋꿋이 온 의미와 지혜를 깨달은 것 아니겠는가.
자, 오늘도 혼자 꿋꿋이 자기의 길을 가고 있는 이제 사람들, 그리고 혼자 꿋꿋이 자기의 길을 가도록 지지해주고 이제 응원해 줄 수 있다면 참 좋겠다, 뭐 이런 <laughs> 생각도 하고, 자기의 길을 못 가게 하는 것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의로운 길, 의의 길, 이게 선으로 가는 길, 이게 이해와 포용으로 가는 길, 그러니까 지혜의 길, 이런 길을 가려고 노력하며 사는 사람들은 이 생명의 끈을 잡고 낯선 세상에 혼자 꿋꿋이 엄마 뱃속으로부터 나온 의미와 그 태어남의 지혜를 깨달은 사람들이라고, 그 깨달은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거지. 그게 이제 이 시의 마지막 부분에 혼자 꿋꿋이 자기의 길을 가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, 그런 길을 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본다면은, 아, 생명의 끈을 잡고 낯선 세상에 혼자 꿋꿋이 나온 그 의미와 지혜를 깨달은 것은 아니겠는가. 이제 이렇게 끝을 맺었는데, 그 세상이 그렇더라도 그렇게 그 길을 가고 혼자 꿋꿋이 가려고 하는 그것은, 아, 내가 태어나올 때 이미 혼자 꿋꿋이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걸 깨달은 음에 깨달은 것이 아니겠느냐. 이제 이렇게 지금 어때? 이렇게 말을 들으니까 지금은 뭐 무슨 생각?
그 사춘기 시절 때 되게 세상에 대해서 약간 반항심도 생기고 부모에 대한 반항심도 생기고 왜 내가 생각하는 거가 다 안 되고 약간 불만과 이런 때가 많을 때잖아요. 그런 거를 조금 어떻게 보면 중반부에서 저는 그런 걸 좀 느꼈던 것 같고요. 그런 질문들을. 그리고 이제 살아온 인생에서 뒷부분을 갈수록은 아, 그게 누구나가 다 이 세상에는 진짜 혼자 꿋꿋하게 태어났고 자기 스스로만의 힘으로 또 살아갈 수 있는 건데 너 잘하고 있다. 그대로만 해도 된다라는 약간 위로의 말처럼 들린다고 해야 될까요?
오.
음.
뭔가 아무튼 네, 과거의 나부터 사춘기 시절부터 그리고 지금의 나까지 조금 이렇게 다시 한번 그 혼자 꿋꿋이란 단어를 되새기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을게요. 혼자 꿋꿋이 생명의 끈을 잡고 낯선 세상에 나왔다. 혼자 꿋꿋이 살 수 없게 만드는 세상 살이 속에 혼자 꿋꿋이 생명의 끈을 잡고 왜 세상은 이렇게 죽임과 거짓과 불의와 고통에 차 있는지 묻는다. 혼자 꿋꿋이 자기의 길을 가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생명의 끈을 잡고 낯선 세상에 혼자 꿋꿋이 나온 의미와 지혜를 깨달은 것 아니겠는가. 감사합니다.